최근 미국 법원에서 진행 중인 한 가지 소송이 글로벌 금융시장의 주요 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관세 부과 권한을 다투는 이 사건은 단순한 법적 분쟁을 넘어 미국 재정과 금리, 그리고 국제 금융시장 전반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구조적 이슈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사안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어떤 경로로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는지 단계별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현재 진행 중인 소송의 핵심 쟁점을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헌법 제1조 8항은 관세 부과 권한을 의회에 부여하고 있습니다. 이는 건국 초기부터 확립된 원칙입니다. 그러나 1930년대 이후 의회는 여러 법률을 통해 대통령에게 제한적 관세 부과 권한을 위임해왔습니다. 국가안보나 긴급 경제 상황을 근거로 한 것이죠. 현재 법원에 제기된 소송은 이러한 권한 위임의 합헌성을 다투고 있습니다. 일부 법률 전문가들은 의회의 핵심 권한을 과도하게 위임했다는 입장입니다. 만약 대법원이 원고 측 손을 들어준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법리적으로 위헌 판결을 받은 조치는 처음부터 효력이 없었던 것으로 간주됩니다. 이 원칙을 적용하면 해당 관세로 징수된 금액을 납세자에게 환급해야 합니다. 미국 재무부 자료에 따르면 지난 수년간 이런 방식으로 부과된 관세 총액은 수천억 달러 규모로 추정됩니다. 여기서 재정적 문제가 발생합니다. 미국 정부가 이미 지출한 세수를 환급하려면 새로운 재원 조달이 필요한데 현실적 방법은 국채 발행입니다. 국채 발행 증가가 금리에 미치는 영향을 경제 원리로 설명하겠습니다. 국채 시장도 수요와 공급의 법칙이 작동합니다. 공급이 급증하면 가격이 하락하고 국채 가격과 금리는 역의 관계이므로 금리는 상승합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정부가 예상보다 많은 국채를 발행하면 투자자들은 더 높은 수익률을 요구하게 됩니다. 이는 장기 국채 금리 상승으로 이어지고 장기 금리는 기업 대출 금리, 주택담보대출 금리 등 민간 부문 금리의 기준이 됩니다. 현재 상황에서 이 메커니즘이 중요한 이유는 미국 경제의 구조적 변화 때문입니다. 미국 경제분석국 데이터를 보면 2023년부터 민간 고정 투자 비중이 GDP 대비 19%를 넘어섰습니다. 이는 1980년 이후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특히 주목할 부분은 설비 투자입니다. AI 인프라, 데이터 센터, 반도체 제조 시설에 대한 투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집계에 따르면 주요 빅테크 기업들의 2024년 자본 지출 계획은 전년 대비 40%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런 투자 확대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자금 조달 구조를 분석해야 합니다. 기업들은 주로 세 가지 방식으로 투자 자금을 마련합니다. 내부 유보금, 주식 발행, 그리고 채권 발행입니다. S&P 글로벌 데이터를 보면 2022년부터 2024년까지 미국 기업들의 회사채 발행 규모가 연평균 1조 5천억 달러를 상회했습니다. 이는 역사적으로 높은 수준입니다. 문제는 이 채권들이 상대적으로 낮은 금리 환경에서 발행되었다는 점입니다. 만약 금리가 상승하면 두 가지 효과가 나타납니다. 첫째, 기존 채권의 이자 부담은 고정되어 있지만 신규 차입 비용이 증가합니다. 둘째, 투자 수익률 계산이 달라집니다. 기업들은 투자 프로젝트의 기대 수익률이 차입 비용보다 높을 때 투자를 진행합니다. 금리가 오르면 이 기준선이 높아지므로 일부 투자 계획이 경제성을 잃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투자 증가세가 둔화되거나 감소할 수 있습니다. 소비 중심 경제에서는 금리 상승이 소비 감소로 이어지지만 그 영향이 분산됩니다. 반면 투자 중심 경제에서는 금리 변화가 대규모 투자 프로젝트의 실행 여부를 직접적으로 좌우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연준의 정책 방향이 중요한 변수가 됩니다. 연준은 연방준비법에 따라 물가 안정과 최대 고용이라는 두 가지 목표를 추구합니다. 과거에는 물가 안정을 우선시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제롬 파월 의장의 발언과 FOMC 회의록을 분석하면 고용시장에 대한 관심이 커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2023년 잭슨홀 연설에서 파월 의장은 노동시장의 균형을 강조했고 최근 기자회견에서도 고용지표의 중요성을 반복해서 언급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지표가 비농업 고용입니다. 이는 매달 첫째 주 금요일에 발표되며 시장 참여자들이 가장 주의 깊게 보는 경제 지표 중 하나입니다. 현재 시장이 주목하는 시나리오는 다음과 같습니다. 만약 비농업 고용이 2에서 3개월 연속 시장 예상을 상회한다면 어떻게 해석될까요? 경제학적으로 이는 노동시장의 강세를 의미하고 경기 과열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연준 입장에서는 금리를 인하할 긴급한 필요성이 줄어드는 것이죠. 시장은 선반영 메커니즘으로 작동합니다. 투자자들이 금리 인하 시기가 늦춰질 것으로 예상하면 장기 금리는 즉시 반응합니다. 역설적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좋은 고용 지표는 일반적으로 긍정적 신호인데 현재처럼 시장이 금리 인하를 기대하는 국면에서는 오히려 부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국채시장 내부의 구조적 취약성을 점검하겠습니다. 국채는 전통적으로 안전자산으로 분류됩니다. 미국 정부의 신용도가 뒷받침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국채시장에 참여하는 일부 투자자들은 높은 레버리지를 사용합니다. 특히 헤지펀드들이 그렇습니다. 국제결제은행 BIS의 보고서에 따르면 일부 국채 차익거래 전략은 50배에서 100배의 레버리지를 활용합니다. 레버리지의 원리를 설명하겠습니다. 1억 원의 자기 자본으로 100배 레버리지를 쓰면 100억 원 규모의 포지션을 취할 수 있습니다. 국채금리가 0.1% 움직여도 자기 자본 대비 10%의 손익이 발생합니다. 평소에는 작은 금리 변동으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전략입니다. 문제는 예상과 반대로 시장이 움직일 때입니다.
금리가 급등하면 국채 가격이 하락하고 레버리지를 쓴 투자자는 증거금 추가 요구를 받습니다. 마진콜이라고 불리는 이 상황에서 투자자들은 보유 자산을 급매도해야 합니다. 이는 국채 가격을 더욱 끌어내리고 금리를 추가 상승시킵니다. 2020년 3월 코로나19 초기 국채 시장이 일시적으로 유동성 위기를 겪었던 사례가 있습니다. 당시 연준이 긴급 개입으로 시장을 안정시켰습니다. 현재 국채 시장 규모는 당시보다 더 커졌고 헤지펀드의 레버리지 규모도 증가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만약 관세 환급으로 국채 발행이 급증하고 금리가 예상보다 빠르게 상승하면 레버리지 청산이 연쇄적으로 일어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분석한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미국 대법원의 관세 판결은 법적 이슈에서 출발하지만 그 파급 효과는 재정, 금리, 투자, 그리고 금융시장 안정성으로 확대될 수 있는 구조입니다. 관세 환급 의무가 발생하면 국채 발행이 증가하고 이는 금리 상승 압력으로 작용합니다. 현재 미국 경제가 45년 만에 투자 중심 구조로 전환된 상황에서 금리 상승은 기업들의 투자 결정에 직접적 영향을 미칩니다. 연준이 고용 지표를 중시하는 정책 기조를 유지하는 가운데 역설적이게도 좋은 고용 지표가 금리 인하 기대를 약화시켜 시장 조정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국채 시장의 고레버리지 투자자들이 잠재적 불안 요인으로 존재합니다. 이러한 분석이 투자 권유는 아닙니다. 다만 시장을 움직이는 구조적 요인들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이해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표면적으로 긍정적으로 보이는 경제 지표가 특정 국면에서는 시장 조정의 신호가 될 수 있다는 점, 이것이 현재 금융시장이 가진 복잡성입니다. 오늘 분석이 시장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